이 볼란테 자리에서 안 될 것 같으면 빠르게 센터백으로 빼가지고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볼란테 모드리치 올라왔죠? 자, 자공미 크로스 플레이도 하실 수 있으면 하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cutback 플레이까지. 여바유와 반갑습니다. 여파 전술하 구독하 알람 설정.
여파 천수라 구독하.
자, 4-2-2-2 포메이션 하나 들고 왔고요. 요즘에 이제 일종의 딸깍 플레이가 좀 안되는 게임 버전이 되면서 저는 좀 편안해진 것 같아요. 근데 역시나 텐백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중앙지역에서 뭔가 애들의 숫자를 늘릴 수 있는, 그리고 역습 시에 전방지역의 투톱을 살리면서 역시나 갈 수 있는 4-2-2-2 투공미 버전을 좀 들고 왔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4-2-2-2 투공미 바둑알 배치 찾으셔서 세팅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팀 전술 넘어가서, 자, 개인 전술은 투톱에다가는 뒷침, 항상 수비 지원, 넓은 지역, 03 수위를 해주시면 되겠는데, 뭐 수동 침투 잘 쓰시는 분들은 여기서 넓은 지역 빼도 되긴 해요. 근데 웬만하면 넓은 지역 걸어 놓는 게 역습 갈 때 이 투톱의 움직임에 활성화를 좀 도와주니까 넓은 지역 해주시는 거 꼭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투공미에게는 항상 수비 지원, 자유 역할 이걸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넓은 지역이 아니라 자유 역할 건 이유는 공미 자리에서의 자유 역할 걸어주면 이제 약간 자리 교차나 이 스위칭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중앙 지역 위주로 움직여주는 느낌이 들고요. 넓은 지역을 하게 되면 전방 지역에 있는 공간으로 먼저 침투하는 느낌이 생기는데, 그렇게 됐었을 때 뭔가 좀 템포가 너무 빨라져서 어차피 상대방의 그 텐백과 마주치게 되는 순간 뭔가 좀 플레이하는데 어려움이 생기실 수 있을 거예요. 나중에는 제가 넓은 지역 버전도 만들어서 올릴 예정이긴 하지만 오늘 여기 투공미에서는 자유 역할 투공미에게 걸어주시는 거 잊지 말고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블 볼란치 2명에게도 일단 후방대기 풀어주세요. 그냥 균형 잡힌 놓으시고 센터 커버 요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03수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투톱, 투공미, 거기에 볼란테까지 이런 식의 세팅해놓으면 볼란테 중 2명 중에 1명은 올라가고 1명은 좀 쳐져주는 움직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공격할 땐 사실상 4-1-3-2 아니면 뭐 4-1-5 이런 느낌으로 이제 변형 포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둘 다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왜냐면 앞쪽에 있는 선수들이 이미 공간을 다 잡아먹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침투할 공간이 없어서 2명 중에 1명은 무조건 원볼란치처럼 쳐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좀 앞쪽에 줄 데가 없다 싶으면 뒤쪽에 있는 수미 1명에게 주면서 반대쪽 풀백 써가지고 또 빌드업 해주시는 거, 잠시 뒤에 이제 플레이 영상 보시면 잘 아실 거고요. 자, 풀백은 여기서 이렇게 1-3 참여도에 후방대기 그리고 서포터런 오버랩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는데, 풀백이 굳이 안 올라가도 돼요. 지금은 뒤쪽 지역에서 오히려 측면 지역에서 playmaking 느낌으로 볼란테가 볼 잡으면 이제 ZS 같은 거 써가지고 풀백에게 빠르게 연결한 다음에 반대 전환을 템포 있게, 그래야 풀백도 좀 살아날 수 있으니까 후방대기에 서포터런 오버랩 01, 수삼 이렇게 참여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센터백도 13 참여도 해주시고요. 자, 수비 스타일은 밸런스 혹은 후퇴인데 여러분들은 후퇴 쓰시는 게 아마 편하시긴 할 거예요. 하지만 앞서서 개인전술 설명드릴 때 풀백들을 후방대기 해놨기 때문에 밸런스로 놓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내가 커서 자꾸 막 달려들지만 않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냥 밸런스 후퇴 중에 나한테 좀 맞는 걸 찾아가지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폭 깊이는 5, 4로 해주시고 빌드업 플레이는 빠른 빌드업, 역시나 앞쪽에 투공미랑 투톱이 자유 역할의 넓은 지역 이게 돼 있기 때문에 빠빌로 하시는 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빠른 패스워크나 중앙지역 이지선다 침투각 만드는 데 있어서 더 좋은 세팅이 될 겁니다. 자, 폭이랑 프리킥까지 이렇게 좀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요. 자, 바로 공격에서 플레이하는 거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시작하면 요거 스트라이커 자기 진영 복귀, 키보드는 F3, 패드는 십자키 우측, 그 다음에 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일단 수비는 여러분들 항상 4-4-2 형태는 두 줄 수비가 세워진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느낌으로 이제 수비를 계속 해주시면 되겠고, 약간 중앙각에 항상 몸이 방향에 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따라가기도 쉽고 여러분들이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수비 시에. 이런가 이런가 중앙각 이렇게 이런 중거리를 때리기 때문에 방금도 상대방이 때려도 내가 중앙각에서 계속 몸 방향이 있어야 반응을 할 수 있겠죠. ZS로. ZS 줄 때는 방향 자세 잘 잡고 찔러야 패스의 정확도가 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그 플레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줄 데가 없다 그럼 풀백 후방대기 돼 있기 때문에 풀백 줘서 반대 오픈 ZS로 빠르게. 자, 윗각 아랫각 요렇게 요 느낌. 아, 이거 DD가 씹혀가지고 안 들어갔네요. 자, 수비는 빨리 이거 중거리 못 때리게끔, 중거리 때릴 것 같으면 앞에 세워놓는 느낌. 자, 역습할 때는 투톱 침투시켜놓고 볼란테도 여기서 올라올 거예요. 자, 위쪽 뛰죠. 볼란테도 들어오고요. 자, 이쪽에 뒤쪽에서 풀백과 센터백으로 빌드업하는 걸 여러분들이 좀 많이 할 줄 아셔야 돼요. 이제는 어쩔 수 없이 다 텐백이기 때문에 이 볼란테 자리에서 안 될 것 같으면 빠르게 센터백으로 빼가지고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볼란테 모드리치 올라왔죠? 자, 자공미 크로스 플레이도 하실 수 있으면 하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cutback 플레이까지 보시면 마지막 상황에 박스 안에 있는 애들이 볼란테 중 한 명, 저 같은 경우 모드리치가 올라왔었죠. 그리고 또 발베르데도 여기서 들어오는 거 보였었고, 수적으로 내가 줄 때가 많으니까 공격할 때 이 장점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자, 수비는 그리고 어차피 후방대기 안 해놨지만 네, 제가 커서 잡고 볼란치 땡겨도 되고, 그리고 스트라이커 자기 진영 복귀 켜있기 때문에 투톱도 이렇게 커서 잡고 내리시면 좋은 포지셔닝이 될 겁니다. 트랩 같은 거는 여러분들 많이 안 쓰셔도 돼요. 자, 이런 거. 모드리치 다리가 짧다. 자, 볼란체를 커서 잡고 중앙각에서 중거리 못 때리게끔.
자, 이런 거 욕심 부리지 말고 빠르게 반대 오픈할 때는 ZS로 해주시고요. 주시고 이런 거 중거리를 때려야겠죠. 볼란테가 이제 균형 잡힌이기 때문에 올라오면서 중거리 타이밍 잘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각 만들어 주시고, 여기 이제 각이 왔다 그러면 여차하면은 풀백한테 줘서 안정적으로 정미 주시고, 자, 이것도 중거리가 열리죠 이제 슬슬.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이런 거 원래 이제 중거리 각이야 방금, 그죠? 중거리 각. 자, 호드리고. 오호호호. 볼란테가 하나 올라오는 게 되게 큰 거예요. 예전처럼 뭐 풀백 cutback이나 이런 게 좀 효율이 좋으면 굳이 볼란치 안 올려도 되는데, 지금은 풀백이 좀 이상하게 도는 게 있어서 이것도 너무 가까우면 ZS 쓰지 마세요. 너무 가까울 때는. 야, 지금도 보면은 좌공미 비니시우스가 중앙각으로 어느 순간 쓱 들어가죠. 약간 사선 침투를 해준단 말이야. 자, 이런 거 풀백 여기서 뒤에 센터백 줄 때 요거를 이렇게 ZS로 빠르게 줘야 돼. 이런 거. 그래야 상대방의 커서가 내 볼을 쫓아오는 게 느려집니다. 자, 이렇게 또 드리블은 항상 내가 가던 방향으로 가는 게 제일 안정적이에요. 상대방 수비가 붙는 것 때문에 방향 전환하려고 하면 거기서 이제 몸싸움 밀리고 하는 거거든. 자, 드리블은 항상 내가 가던 방향. 디디. 야다리가 좀 터졌는데 좀 민망하지만, 자, 윗각에서 이제 공간만 막아주세요. 공간만. 볼란테로 갑니다. 볼란테로. 국화 붙었어. 나이스. 자, 수비는 항상 침착하게 밀어낸다는 느낌. 당황하는 순간 지는 거예요. 가자! 모먼트 오도. 야, 이거 드리블 좋았죠? 자, 역습 갈 때도 이렇게 투톱 투공미가 쫙쫙 뻗어주니까 이걸 또 잘 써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422 오랜만에 또 투공미 버전으로 요즘에 좀 딸깍도 안 되기도 하고 중앙적에서 숫자 좀 확보되면서, 그러니까 투공미의 투톱 4명에다가 볼란치 1명, 요 침투가 나오면서 생겨나는 여러가지 침투가 여러분들 이 전술 쓰시면서 박스 안에서 만드는 패턴 플레이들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볼란테 중 1명은 처지니까 그 선수로 중거리 때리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무엇보다 반대 오픈할 때 뒤쪽 지역에서 후방 빌드업 할 때 요즘은 다 텐백을 하기 때문에 풀백이랑 센터백으로 반대 전환할 때는 일반 S가 아니라 ZS로 빠르게 빠르게, 그래야 상대방이 커서 이동시키다가 실수도 나올 수 있고 ZS로 드리븐 패스 반대 전환을 하는 타이밍을 만들어놔야 중앙 지역에 우리 투공미나 투톱에게 줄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한번 써보시고요. 궁금한 점들은 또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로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